포드가 중국에 전기차 전문 합작사를 설립한다. 안휘 종타이 오토모빌과 설립하는 합작사에서는 전기차가 전문적으로 개발, 생산될 계획이며 지분은 오십 퍼센트씩이다. 포드에 따르면 포드는 물론 합작사가 새로 런칭한 브랜드로 판매된다. 새 브랜드의 이름은 차후 발표될 계획이다. 안휘 종타이는 중국의 메이저 전기차 제조사 중 하나이다. 올해 칠월까지의 판매 대수는 일만 육천 대 이상으로 작년 동기 대비 오십육 퍼센트가 올랐다. 포드 역시 중국의 전기차에 적극적으로 투자한다는 방침을 갖고 있다. 포드에 따르면 중국의 전기차 수요는 이천이십오 년에 육백만 대까지 늘어난다. 포드는 중국에서 창안과 승용차, 장링과는 합작사를 생산 중이다. 이와 함께 앞으로 오 년 내에는 전 세계적으로 열세 개의 친환경차를 선보일 예정이고 투자 금액도 사십오억 달러에 이른다.